창세기 열 번째 시간 구원의 원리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 가겠습니다. 자, 우리는 모두 구원받기를 소망하죠. 그래서 기독교라는 배를 타고 있다라고 한다면, 자, 성경의 우리의 목적지가 어디겠습니까? 성경의 목적지가 어디일까요? 성경의 목적지는 계시록입니다. 계시록은 창세기 일 장의 결론입니다. 출발점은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빛이 있으라입니다. 빛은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창세기 일 장은 성경의 잣대이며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은 성경 전체의 중심, 그래서 압축 파일이라고도 합니다. 자, 배가 목적지를 모르면 항해하는 배가 아니라 표류하는 배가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낭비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요즘 들어 어, 제가 올리는 영상이 어렵다라는 말이 있는데 저도 알고 있습니다. 유튜브로서 조회수에 어, 관심이 없다면 유튜버가 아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세기 일 장을 함께 마친다면 우리 모두 목적지까지 도착하는데 분명 많은 도움이 되리라 단언합니다. 본문은 창세기 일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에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라. 자, 이번 주제는요, 궁창이에요. 궁창이 어, 왜 있는지, 무슨 역할을 하는지, 왜 궁창이라고 했는지, 자, 그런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여, 어, 육 절에 이제 궁창이 있어, 이렇게 궁창이 육 절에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물과 물로 나뉘니라 라고 말해요. 어, 과학자들이, 과학자들이 말하는 저 하늘의 그 수증기층과 땅의 이 냇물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런 거를 만들게 한다고 성경에 기록하지 않아요. 성경은 오직 진리가, 진리로 하나님의 자녀를 만드는 거에만 관심이 있어요. 제가, 어, 알기로는 그래요. 어, 제가 이 깨달은 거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깨달은 거를 여러분에게, 어, 하늘나라에서 같이 만나야 되니까, 어, 전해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그 궁창을 만들어서 어떻게 했다고요? 위에 물과 아랫물로 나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궁창을 이제 가운데 있는 궁창을 하늘이라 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자, 그럼 왜 그렇게 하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히브리어를 알, 알려고 그걸 가르치려고 아니면 그걸 깨달을, 그거를 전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왜냐하면 원어로 많이 해석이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궁창을 뭐라고 말한다고요? 이 궁창을 라키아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것을 이제 어, 샤마임이라고 어, 부른다고 말했어요. 그러면 그냥 처음부터 하늘이라고 하지 이 궁창이란 단어를 왜 썼을까요? 이게 사전적인 의미로는요, 펼치다, 펴다입니다. 어, 이 펼치다, 펴다가 어, 왜 여기에 어, 자, 진리와 비진리의 사이에 왜 들어갔겠습니까? 고대 근동 사람들은 하늘이 철판처럼 넓게 펼쳐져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먼저 수납을 하고 이해를 해야 그 후대에 전해지기 때문에 그들의 사고에 맞게 이 단어를 집어넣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궁창은요, 하나님의 진리가 펼쳐지는 공간이에요. 하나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리예요. 진리의 물이 물이니까. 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들어지는 과정을 라키아 궁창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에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를 알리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걸까요? 천지 창조가 어디를 향해 달려가고 있으며 어떻게 죄인들이 구원이 이루어질 것인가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저 윗물은 진리의 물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함마임이라고 나옵니다. 어. 또 어, 마임이라고도 어, 말을 해요. 어, 그 진리라고 말할 때 이 해가 붙죠. 자, 그 다음에 이 아랫물은 무엇일까요? 아랫물은 자, 비진리예요. 율법입니다. 그래서 어, 이 갇혀있는 물이라고도 해요. 자, 갈증을 해소할 수 없는 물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물을 위에 물과 아랫물로 이 갈라 놓았어요. 자, 그래서 바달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어, 바달은 나뉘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나뉘다는 것도 사전, 사전적인 의미로는 맞습니다. 그런데 구별하다, 분리하다 등등 나누다, 나뉘어지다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그런데 이 나뉘다 아, 보다 여기에서는 자, 구별이라는 단어가 더 맞습니다. 이 구별이라는 바달이라는 단어는요, 레위기에 주로 많이 나와요. 하나님의 아들을 삼으려고 할 때, 그래서 아론, 제사장, 이스라엘 어, 그런 것들을 구별한다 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어, 우리가 이 이스라엘을 구별한다. 예, 구약의 처음에 그래서 히브리어로 하나님 말씀을 줬죠. 근데 그들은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어요. 자신들만 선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열두 지파가 예수님이 오셔서 열두 사도가 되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이 이방인과 이스라엘의 구분은요, 어, 이스라엘 민족에 가담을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어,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그 완성시킨 그 예수님의 오신과 그 전해준 말씀을 믿느냐 안 믿느냐, 예, 그리스도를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라 믿는 자와 안 믿는 자를 성경은 분별합니다. 신약에 그런 내용이 어, 많이 있죠. 그 중에서 로마서 삼 장 자, 이십이 절을 보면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말을 그러면 자, 간추려 보면 예수님을 머리 삼는 거예요. 이 진리는 예수님을 뜻하는 거잖아요. 윗물. 예수님을 머리 삼은 것. 자, 입으로 예수님을 믿어요, 사랑해요, 고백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자, 윗물은, 윗물을, 자, 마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진리로 인도함을 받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말씀을 좀 더 들어가 보면요. 자, 첫째 날과 둘째 날이 있습니다. 이 성경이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자녀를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지 그 만들어가는 과정을 말하려는 곳이 바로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첫째 날은 빛이 주제였어요. 자, 빛이 무엇인가? 어, 빛이 있으라 삼 절에서 말한 그 빛이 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그 빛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해요. 그러면 사 절에서 말한 그 빛은 삼 절에 있는 그 빛을 말하겠죠. 그럼 그 빛이 무엇인가? 바로 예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음, 이 첫째 날에는요, 이 라키아, 이 궁창의 자리가 없어요. 그리고 빛과 어둠을 나누었다. 이 빛과 어둠만 말씀해요. 그리고 오 절에 가서 자, 빛을 낮이라고 하고 밤을 어둠을 밤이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어, 빛과 낮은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낮을 해가 있을, 있으면 낮이고 해가 지면 밤이라는 얘기가 여기서는 아니에요. 그 해, 달, 별, 그 광명체는 넷째 날에 만들어져요. 십사 절부터 나옵니다. 네, 여기서는 오직 진리를 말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를 만드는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래요. 우리는 구원을 믿으면 받는다. 예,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너무나 그렇게만 말하면 굉장히 값싼 예, 진리가 됩니다. 값싼 구원이 돼요. 정말로 이걸 보면요, 구원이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어렵지도 않아요. 깨닫지 못해서 그러는 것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닫는데 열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어 보면요. 자, 혼돈, 공허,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느니라 라고 말해요. 어, 여기서 말하는 이 수면이라는 것도요, 어, 원어에는 이 숫자, 물 숫자, 물의 표면 위에 우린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한 마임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아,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물이 아니구나, 진리를 말하고 싶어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것인가? 어, 이제 예수님께서 혼돈, 공허, 흑암 중에 있는 죄인들의 마음속에 뚫고 들어오셔서 새롭게 창조하시는 이야기가 펼쳐지는 곳이 바로 궁창입니다. 둘째 날에 등장을 해요. 이 첫째 날에는 낮과 밤밖에 없었어요. 빛과 어두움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펼쳐집니다. 그래서 이 빛이, 빛을 설명했는데 둘째 날에는 이 진리를 설명하고 있어요. 이 진리를 설명하는데 바로 이 궁창에서 이루어질 일을 말하고 있다라고 말해요. 그리고 이 빛이 있었던 곳, 진리가 있는 이곳을 우리가 셋째 하늘이라고 말합니다. 왜요? 성경은 과학자들이 말하는 과학자들이 말하는 그 셋째 하늘, 또 뭐 일곱째 하늘, 어, 여러 가지 그 과학적으로 말합니다. 근데 여기는 그 과학적인 것이 하나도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 셋째 하늘을 왜 그러냐 하면 사도 바울이 올라갔던 하늘이에요. 성경에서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에 이제 공격을 받을 때, 자, 자기가 셋째 하늘에 올라갔다고 말해요. 그래서 거기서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근데 성경에는 무엇을 보았는지는 하나도 말을 하지 않아요. 다만 자신, 자신을 공격하는 그 어, 사람들에게 자기가 셋째 하늘에 올라갔던 사람이었고 자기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떤 고난을 받았는지만 설명을 합니다. 요즘은 예, 어, 이 하늘에 올라갔다 왔다는 사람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자, 이곳은요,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입니다. 이곳을 그렇게 어, 말을 해요. 어, 그리고 이 진리가 어떻게 어, 우리에게 들어오는지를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 궁창이라는 것을 말을 해요. 그리고 이것을 궁창을 어, 히브리 말로는 라키아라고 하고 이 라키아를 샤마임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말로는 궁창이라고 하고 이 궁창을 하늘이라고 부른다라고 어, 이 번역이 되어 있죠. 자, 그렇다면은 왜 여기를 샤마임이라고 하고 또 궁창이라는 단어를 썼느냐라는 뜻이에요. 자, 라키아라는 뜻은 고대 근동 사람들이 이 하늘은 넓은 끝없이 이 펼쳐진 곳이라고 생각을 하는 그 개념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어, 이 그들에게 수납시키기 위해서 사용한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럼 사마임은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자, 샤마임이라는 것은 여기 마임은 진리라는 것은 알았어요. 복수란 말입니다. 한마임도 그 하늘, 자, 그 진리, 그럼 무엇이에요? 그 진리는 예수님을 뜻하고 이 진리, 그 진리는 예수님이죠. 근데 자, 그거는 알겠어요. 근데 이 신은 그럼 여기에 왜 들어가 있냐는 것, 라고 한다면요. 자, 히브리 알파벳은 스물두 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이라는 글자는 스물한 번째, 끝에서 두 번째 글자예요. 어, 두 번째 알파벳인데 마지막 알파벳은 예수님을 뜻하는 타부가 있고요. 그거는 사역의 완성입니다. 바로 그 전의 글자예요. 근데 알레프로부터 시작하는데 알레프는 하나님을 뜻하죠. 그래서 알파벳 스물 어, 두 개 중에 스물두 개 가운데 하나님을 뜻하는 알레프서부터 스물한 개 글자, 글자인 이 신까지 내려오면서 각각 어, 이 알파벳이 가지고 있는 모든 뜻과 의미들이 이 사람 안에 다 채워진 사람을 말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올바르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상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겠죠. 그래서 원래 하늘들이라고 말해요. 그렇게 된 사람들을 샤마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조금 어렵나요? 자, 그래서 이제 음, 이 엘로힘도 동일해요. 그렇게 된 사람들이 어, 여기에 어, 동일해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이제 그리스도께서 너는 나와 같은 사람이야. 너는 나처럼 됐어. 너는 어, 내가 원하는 진리대로 채워졌어. 그런 사람들을 엘로힘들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거죠. 엘로힘이. 그래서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한 뜻으로 사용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된 상태를 비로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해요. 이러, 이러한 것들이 그 사람 안에서 이 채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무엇을 한다, 봉사를 한다, 뭐 비전이 있다, 또한 사랑을 한다, 이 모든 것은요 다 가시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음, 자기 열정일 수가 있어요. 아니면 만들어서 가는 가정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 샤마임의 자리, 이 어, 라키아의 자리는 자, 내가 깨달, 깨달아 알게 되어서 어, 그리스도께서 나의 머리가 된 상태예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샤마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말로는 하늘이라고 말해요. 자, 하늘이라고 번역된 것 때문에 어, 참 이렇게 혼란스럽긴 한데요. 자, 원어는 사실 알고 나면 굉장히 쉽습니다. 누가 해석해 주지 않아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궁창의 자리잖아요. 그래서 이곳은요, 율법이 사라진 곳이에요. 오직 진리의 말씀만 남아있는 곳입니다. 그럼 이 아랫물이 무엇이냐? 이 아랫물은요, 섞인 물이에요. 비진리가 있는 곳. 갈증을 해소할 수 없는 물이에요. 그것을 율법이라고도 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어, 여러분들이 이 아랫물에 빠져 있으면 결국은 영적으로 죽게 돼요. 그리고 또 구원을 받는데도 예, 제가 말하지 않아도 알겠죠. 그래서 이러한 어, 내용이 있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 그 요약을 하면요, 이래요. 자, 빛이 있으라 삼 절에서 말을 한 그 어, 빛이 어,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하신 일이에요. 그리고 생명의 빛이 나오게 하는 이 일, 이런 빛의 원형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제부터 모든 창조는 빛이, 빛이 되신 그리스도에 의해 이루어질 것이고 진리의 말씀으로 만들어갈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들을 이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본 그림, 여기는 윗물이고요. 어, 영의 세계다라고 말했어요. 자, 여기는 아랫물이고 어, 비진리 율법이 있는 곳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중간에 라키아라는 곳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지어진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가족들을 샤마임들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것을 창세 전에 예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느 각 개인을 어, 누구는 구원하고 누구는 구원하지 않고가 아니고 진리의 말씀으로 이 궁창에서 이 하나님의 이 자녀로 만들어지는 이 안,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에요. 여기서 만들어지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을 구원하겠다라고 예정을 하셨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윗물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진리의 물, 하나님으로부터 진리와 생명을 받는 생명수, 그러니까 말씀이 있는 곳이고요. 어, 진리의 말씀을 추구하는 자가 어디에서 만들어지냐면 이 나키아에서 만들어져요. 자, 이 나키아를 이제 하늘이라고 말했는데, 자, 이것은요, 진리의 인도함을 따르고 인도함을 받는 자가 이곳에 있어요. 그리고 사마임이 되는 것은 하늘들이 되는 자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구원의 단계에 이른 자이고요. 이런 가정을 라키아라고 말했어요. 그렇게 완성된 사람들을 샤마임들, 하늘들이라고 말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아랫물은요, 자, 흐르지 않는 물이에요. 갇혀있고 고여있는 물이라고 할 수 있고, 마셔도 목마른 물이에요. 영적으로 마시면 안 되는 물이에요. 마실 수 없는 물이에요. 그래서 율법 비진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창세기 일 장 육 절에 물 가운데에서 이 궁창이 있어 물을 아래 위로 나뉘었다라고 이제 말씀을 어, 하셨고요. 자, 이 그러면 이 궁창이 어떤 곳이냐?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장 십구 절 삼십일 절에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 자, 여기서 어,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어, 큰 구덩텅이가 있어서 어, 서로에게 가까이 못 간다라고 말했어요. 자, 이 부자는 어디에 있었어요? 지옥에 있었다고 말했어요. 아랫물을 뜻하고요. 자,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 품에 있다 그랬어요. 아브라함 품, 품이라는 것은 어, 구약적인 뜻으로 말하면요, 하나님의 품이에요. 그래서 이 여기에서 이 어, 라키아라는 곳에서 말씀으로 만들어져서 샤마임들, 하늘들이 된 사람들, 그 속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갔다? 이 위로 올라갔다 라는 말이 어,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요. 자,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목마, 다시 목마르려니와. 자, 이 물은요, 비진리를 말합니다. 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자, 마음, 저, 마임을 대요. 그 예수님이 주는 물은 한마임입니다. 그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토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할 때도 한마임을 사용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